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요, 우리 다 같이 비의 달인이 한번 되어보는 거예요. 막 소수, 분수 섞여 있는 복잡한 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아주 깔끔하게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바꾸는 법 오늘 완전 정복해보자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탐험할 지도예요. 제일 처음엔 가장 간단한 비가 뭔지부터 알아보고 소수, 분수, 그리고 둘이 섞인 비까지 차근차근 따라오다 보면 어느새 어려운 문제도 술술 풀게 될 거예요.
좋아요. 첫 번째 단계. 우리가 오늘 계속 얘기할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목표 지점이 어딘지 알아야 제대로 갈 수 있겠죠? 자, 한번 보시죠. 바로 이거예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첫째, 비의 양쪽 수가 모두 자연수여야 하고요. 둘째, 이 두 수를 동시에 나눌 수 있는 수가 1 말고는 더 이상 없어야 해요. 이걸 어려운 말로 서로소라고 하는데 몰라도 괜찮아요. 아무튼 앞으로 우리가 푸는 모든 문제의 최종 목표는 바로 이 모양으로 만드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럼 이제 진짜 문제를 풀어볼 시간. 첫 번째 도전 과제는 바로 소수가 들어있는 비입니다. 소수점, 이거 어떻게 처리해야 할까요?
자, 2.4 대 1.8. 어우, 소수점이 떡하니 버티고 있네요. 그죠? 우리의 첫 번째 임무는 뭐다? 맞아요. 이 귀찮은 소수점들을 없애고 우리가 좋아하는 깔끔한 자연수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딱 3단계만 기억하세요. 먼저 소수점을 없애야 하니까 양쪽에 똑같이 10을 곱해주는 거예요. 그럼 24 대 18이 되죠? 자, 이제 자연수가 됐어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죠. 24랑 18 둘 다 짝수니까 더 나눌 수 있잖아요. 두 수를 동시에 나눌 수 있는 가장 큰 수, 바로 최대 공약수를 찾는 거예요. 24와 18의 최대 공약수는 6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양쪽을 6으로 싹 나눠주면 끝!
짠! 보세요. 정답은 4 대 3. 이제 4하고 3은 1 말고는 더 나눌 수 있는 수가 없죠? 네, 바로 이게 우리가 찾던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예요. 와, 첫 번째 도전 아주 멋지게 성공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두 번째 도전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엔 분수예요. 분수는 또 어떻게 자연수로 바꿀 수 있을까요?
5분의 1 대 4분의 1. 분수가 나오면 우리한테는 또 다른 비밀 무기가 있어요. 바로 분모들의 최소 공배수를 이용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분모가 5하고 4죠? 5와 4의 최소 공배수는? 맞아요. 20이에요. 그럼 이제 양쪽에 똑같이 20을 곱해주는 거예요. 자, 5분의 1에 20을 곱하면 4가 되고 4분의 1에 20을 곱하면 5가 되죠. 와, 보세요. 마법처럼 분모가 싹 사라지고 4대 5라는 깔끔한 자연수의 비가 나왔네요.
자, 이제 슬슬 어려워집니다. 최종 보스 등판이에요. 소수랑 분수가 한 문제에 같이 나오면 와, 이건 진짜 헷갈리겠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방법이 다 있습니다. 자, 5대 5분의 3. 자, 여기서 아주 좋은 소식이 있어요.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이 하나가 아니라는 거. 무려 두 가지 방법이 있고요. 여러분은 둘 중에 더 편한 방법을 고르기만 하면 돼요. 한번 볼까요? 첫 번째 방법은 전부 소수로 통일하는 거예요. 5분의 3은 소수로 바꾸면 0.6이죠. 그럼 0.8 대 0.6. 이거 아까 우리가 했던 소수 문제랑 똑같아졌네요. 양쪽에 10 곱하고 최대 공약수 2로 나누면 4대 3. 간단하죠? 자, 두 번째 방법은 전부 분수로 바꾸는 거예요. 0.8은 10분의 8이죠? 그럼 10분의 8 대 5분의 3. 오라? 이건 또 분수 문제랑 똑같아졌네요. 분모 10과 5의 최소 공배수 10을 양쪽에 곱하면 8대 6이 되고 2로 나누면 역시 4대 3. 보세요. 어떤 방법으로 풀어도 답은 똑같이 나오죠?
자, 이제 모든 비법을 다 전수해드렸습니다. 그럼 배운 걸 써먹어봐야겠죠? 지금부터 연습 문제 나갑니다. 화면을 잠시 멈추고 직접 한번 풀어보는 거예요. 준비됐죠? 첫 번째 문제, 2분의 1 대 3분의 1입니다. 분수 대 분수, 어떤 비밀 무기를 써야 할지 다들 기억하고 있죠? 자, 풀어보세요.
다 푸셨나요? 정답 공개합니다. 바로 3대 2. 맞춘 친구들 손! 와, 잘했어요. 분모 2와 3의 최소 공배수인 6을 양쪽에 곱해주면 바로 나오죠. 좋습니다. 그럼 기세를 몰아서 다음 문제도 가볼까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0.5 대 5분의 2. 소수랑 분수가 또 섞여 나왔네요. 자, 이번엔 어떤 방법으로 풀어볼래요? 소수로 통일, 아니면 분수로 통일. 여러분이 편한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세요.
자, 정답 확인해 볼까요? 정답은 5대 4입니다. 와, 이것도 맞췄어요? 대단한데요? 아마 0.5 대 0.4로 바꿔서 푼 친구도 있을 거고 10분의 5 대 5분의 2로 바꿔서 푼 친구도 있을 텐데 어떤 방법이든 정답은 똑같았죠?
이야, 여러분, 진짜 모든 문제를 정말 잘 풀어줬어요. 이제 오늘 배운 내용들을 머릿속에 착 정리하고 시험 볼 때 절대 실수하지 않는 마지막 꿀팁까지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배운 내용 딱 세 줄로 요약해 볼게요. 첫째, 소수가 나오면 10이나 100을 곱해서 자연수로 만든 다음 최대 공약수로 나눈다. 둘째, 분수가 나오면 분모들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서 분모를 없애준다. 마지막, 둘이 섞여 나오면 소수든 분수든 하나로 통일해서 푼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이제 여러분은 비의 달인!
근데요, 이렇게 다 풀고 나서도 시험 볼 때 꼭 한 번씩 어? 내 답이 진짜 맞나? 하고 불안할 때가 있잖아요. 그쵸? 그럴 때를 위한 마법의 주문이 있어요. 바로 문또또.
이게 뭐냐면 문제를 풀고 나서 답을 또 보고 또 확인하자 이겁니다. 예를 들어서 열심히 풀어서 답이 12대 18이 나왔어요. 아, 다 풀었다 하고 넘어가면 안 돼요. 어, 잠깐만. 10이랑 18 둘 다 6으로 나눌 수 있잖아. 이렇게 한 번만 더 확인해서 2대 3으로 만들어줘야 진짜 정답인 거예요.
바로 이 한 번 더 확인하는 습관이 90점과 100점을 가르는 차이를 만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진짜 비의 달인이 되는 마지막 비밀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이로써 여러분은 이제 모두 비의 달인이 되셨습니다. 축하해요. 오늘 배운 것들만 잘 기억하면 앞으로 어떤 비 문제가 나와도 자신 있을 거예요. 오늘 정말 열심히 따라와줘서 고맙고요. 우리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또 만나요. 안녕!